네, 안녕하세요. 퓨처온입니다. 자, FOMC 회의에 대해서 미리 다시 한 번 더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FOMC 관전 포인트는 여러분들 더 오랫동안 더 낮게입니다. 이 한 문구에 모든 게 다 포괄적으로 포함이 돼 있어요. 뭐 양적 완화를 더 오랫동안 낮게 유지를 하자는 전략이겠죠. 중요한 게 이제 인플레이션보다는 고용지표에 신경을 쓰겠다는 의미 자체를 해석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오늘 논문 내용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자, 지금 인플레이션 영역이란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에 대한 연준의 생각과 판단을 공개하자는 의미다. 이 논문에선 다음과 같이 인플레이션 범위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야 한다. 자, 불확실성에 대한 영역. 자, 무슨 뜻이냐. 연준에 대한 판단 자체를 쉽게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내가 인플레이션을 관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건데 잘 관리가 안 될 수 있다는 걸 미리 알려주는 거다. 일시적으로 인플이 오거나 디플레이션이 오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 마. 우리는 정책은 일괄적으로 양적 완화야. 이겁니다. 뭐 같은 내용이죠. 쉽게 풀이하면 이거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이 기조 유지야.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돈을 풀고 돈을 쪼으는 데서 급반등이 오거나 또 어떻게 보면은 급락이 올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함으로써 이거 신경 쓰지 말자는 의미야. 이게 1번입니다. 불확실하다는 거죠. 영역 자체가. 자, 두 번째, 운영할 수 있는 영역. 자, 인플레이션이 상당 기간 낮은 수준으로 있었다가 일시적으로 overshooting이 될 수 있는, overshooting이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연준이 용인할 수 있는 구간이다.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한 거는 일정에 대해서 2%를 넘어서 상회를 하더라도 평균치에 대한 도달이니까 그것까지 우리가 용인을 할 거야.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오랫동안 더 낮게 의미는 인플레이션보다 통화 정책에 대한 의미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무관심에 대한 영역. 좀 이론적으로 오늘 들어갔죠. 이거는 크게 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내용을 중요하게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프, 무관심 정책을 사용했을 때의 부작용, 이렇게 내용이 나와있습니다. 자, 그럼 좀 더 중요하게 이제 평균 물가 목표제에 대한 부분이 제일 큰 관심사죠. 네. 뭐 기존 잭슨홀에서는 이제 도입을 하겠다까지만 언급을 했고, 상세하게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다, 이 부분이 이번 FOMC의 초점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전히 연준 내 논란이 있기 때문에 9월 FOMC에서는 평균을 계산하는 시간을 정해줄지 여부는 알 수 없다는 걸 강조한다. 알 수 없다. 평균. 다만 논문에서 4년과 8년을 예로 들어서 상세하게 시뮬레이션 결과를 공개하고 있어서 흥미롭다. 이거 재밌어요, 여러분들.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목표치를 보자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4년과 8년으로 나눴을 경우에 내용적인 부분 확인해 보겠습니다. 8년으로 선택을 했을 때, 8년으로 선택을 했을 때 더 안정적인 인플레이션 궤적을 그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평균 물가 목표제에 대한 기간을 4년을 설정하고 8년을 설정했을 때 목표 안정화가 더 들어갈 수 있다는 논문 자체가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끌지에 대해서 중요성을 내포하는 거죠. 그러면은 평균 물가 목표가 2%에 도달하는 시점은 언제쯤 예상할까? 2030년으로 나옵니다. 자, 지금 2020년이니까 그러면 야, 금리 인상하는데 또 10년이 걸린다는 거네. 이 뜻이에요. 4년을 하든 8년을 하든 그거에 대한 기간 자체를 설정 안 하겠지만은 8년이란 기간을 설정했을 때는 2030년 이후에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다는 결과값이 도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평균 물가 목표제의 도입은 사실상 양적 완화를 지속한다는 의미 자체를 제대로 내포하는 거죠. 이 도합치만 보더라도, 이 결과치 논문만 보더라도. 카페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더 보면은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함으로써 여러분들, 명목금리에 대한 추이 예상 자체가 지금 보면은 최소한 4년에서 5년 이상은 걸린다는 시그널이 발생하는 거예요. 명목금리. 어느 적정에 대한 순서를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2단가 그리고 2단가 이후에 금리 인상 자체 가능하다는 신호 자체 밸런스가 뜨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 평균 물가 목표제만 도입하더라도 당분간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을 안 하겠다는 신호입니다. 자, 일단은 달러 장세에서는 앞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미증시에 대한 부분, 그 달러 차트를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사실 이제 미증시에 대한 초관심사는 5차 부양책입니다, 여러분들. 5차 부양책이에요. 별거 없어요. 예, 5차 부양책에 대한 결과값인데, 제가 오늘 레포트 자료를 이 얘기를 꺼낼까 아니면 FOMC 회의를 할까 이 얘기를 좀 다루다가 오늘은 일단 FOMC 전날이기 때문에 먼저 이걸 꺼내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이걸 먼저 얘기를 내놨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오늘도 상방을 칠 가능성은 일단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단가상 대비했을 때 저점 관련해 갖고 내용 자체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지만은, 지금 중요한 거는 부양책 결과 어떻게 되냐에 따라 결과치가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게 있습니다. 저점 형성 자리는 일단은 무조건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퓨처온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11,000포인트에 대한 저점 자리가 가장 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어요. 이때부터 원래 매수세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한적 상승이라는 걸리는 구간 자체가 있는 거죠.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다시 제 랠리성을 이끌더라도 여기서 제 랠리성을 부합하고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왜냐? 터질 때는 이슈가 발생을 해야 돼. 이슈가. 이 이슈는 뭐냐? 부양책이라는 겁니다. 부양책. 쉽게 올라가는 거죠. 쉽게. 흔들지 않고. 지금 단가는 만약에 부양책에 대한 결과가 뒤집어졌을 시 이탈 가능성도 충분히 제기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중장기 포지션 관련해 갖고는 부양책 제기되고 회사채 관련해서 매입 내용 자체가 진전이 된다면은 그때부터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지난 저희가 이제 6월이었죠. 6월, 7월에 PMCCF 회사채 매입 관련해 갖고 내용 나오니까 바로 제가 매수만 보라고 얘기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상방 5일 동안 치는 거예요. 같은 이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9월 한 달 동안은 뭐 기술주 관련해 갖고 이제 수급세가 너무 뒤따랐기 때문에 이제 상한에 대한 제한 자체가 들어갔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랠리예요. 앞으로 미 증시는 이 채널 구간 안에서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오늘도 양봉 마감이 일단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을 드리는데 제한적 상승밖에 이끌어지지 않는다. 이 정도만 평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달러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달러 차트. 자, 달러는 저점 자리를 잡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왜냐, 통화 정책에 대한 카드를 새로 꺼냈을 때 다시 한번 하방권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쉬는 구간이에요. 쉬는 구간. 쉬는 구간. 조정이 아직까지도 더 일으켜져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새 들어서 굉장히 미비한데 오늘 회의 이후에 이제 골드 매도세에 대해서 한 번 더 초점을 맞출지에 대해서 차트 보고 판단할 예정이에요. 달러가 강세가 펼쳐져야지 골드 자체도 조정대에 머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매도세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포커스 맞추시는 게 좋고, 당분간 이 채널 구간 안에서 조정대가 달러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자리는 보수적이고 이 자리는 조금 이제 강하게 밀어붙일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는 사려야 되는 구간이고 이 자리는 강하게 밀어붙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 양적 완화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중장기 포지션을 지더라도 유로 매수, 골드 매수가 유리한 이유 자체가 달러에 대한 약세 시그널이 더 발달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세요. 양적 완화가 새로 출범을 안 하기 때문에 달러가 쉬는 구간이다. 이렇게 정의 내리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 저희 퓨처온 카페 들어오시면 데일리 차트 그리고 시황 이런 부분 내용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수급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 차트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수고하셨습니다.